그가 우리를 향해 걸으신다.
저에게 필그림은 모교 같은 곳이에요. 처음을 떠올리면 마치 처음 중학교나 고등학교 갔을 때 같은 설렘과 두려움이 있었고요. 필그림에서 많은 것을 배웠죠. 신앙도 배웠고 공동체도 배웠고 사랑도 배웠어요. 또 세상을 살아낼 수 있도록 연습하고 훈련받은 곳이기도 했죠. 그리고 이제 곧 그리운 곳이 되겠네요.
사랑하자. 하늘을 건너 꿈속에서 보았던 평화의 땅, 아버지가 돌보시고 함께 계시는 아름다운 나라, 그곳에서 새싹처럼 돋아나 성전을 누리는 우리.
나에게 필그림이란 훈련 공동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25살 때 나도 모르고 하나님도 모르던 그 시절에 필그림이라는 너무 건강한 신앙 공동체를 만나서 제자 훈련도 받고 또 그리고 리더 공동체를 만나서 리더로서 훈련도 받고 양육도 하고 그리고 가장 너무 감사했던 간사 공동체를 만나서 너무 신앙적으로도 인격적으로도 닮고 싶었던 간사들과 또 교역자님들과 함께 훈련하고 사역할 수 있는 시간들이었습니다. 그 시간들을 통해서 저는 많이 용납받고 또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것 같습니다.
나에게 필그림이란 일기장이다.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나의 성장 서사가 이곳에 다 담겨 있기 때문에.
감격하여 모두 하나님을 사랑하자. 밤하늘을 건너 꿈속에서 보았던 평화의 땅, 아버지가 돌보시고 함께 계시는 아름다운 나라,
나에게 필그림이란 하나님의 사랑을 일깨워준 공동체입니다. 새돌 리더를 함으로써 제가 낳진 않았지만 그 아이들을 어떻게 해야 내가 정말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고 사랑으로 섬길 수 있을지 정말 많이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됐던 것 같습니다.
사랑스러운 백성들아 새 옷을 입고
나에게 필그림이란 나의 20대를 하나님 안에서 굴러가게 한 톱니바퀴입니다. 지난 12년의 시간을 하나님 안에서 돌아보며 하나님의 섭리가 무엇인지 깨닫고 경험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.
한없이 기뻐하는 무리 사이로 주의 영광이 비춰오니
나에겐 필그림이란 오이코스입니다. 영가족들의 따스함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. 따스한 집이 되어준 영가족 필그림 함께 예배할 수 있어 감사했습니다.
그가 우리를 향해 걸으신다. 자랑스러운 백성들아 새 옷을 입고 기뻐하라.
나에게 필그림은 항구이다. 배가 지어지고 항해를 떠나는 곳, 수평선을 바라보며 꿈을 꿀 수 있는 곳이다. 필그림이라는 항구에서 하나의 배로 잘 지어지고 이제 출항합니다. 세상이라는 바다로, 하나님의 은혜의 바다로. 그동안 내가 머물 집이자 떠날 항구가 되어주어서 고마웠습니다. 안녕 필그림.
안녕 필그림.
안녕 필그림.
안녕 필그림.
안녕 필그림.
안녕 필그림.
안녕 필그림.